여러분의 핸드폰 기종을 맞춰보겠습니다. 나의 핸드폰이 나오면 탈락입니다.
엄마, 핸드폰 기종 100개가 넘는데 어떻게 맞추게?
많이들 쓰는 핸드폰 부르면 금방 탈락할걸? 먼저 아이폰 11이랑 갤럭시 S22 쓰는 친구부터 나가고 시작하자.
좀 무서운데.
다음은, 와, 완전 최신폰 쓰네. 부럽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 너 말이야. 여기서 탈락이야. 세 번째, 너 핸드폰 되게 오래 쓴다. 갤럭시 10이랑 갤럭시 S9 이젠 바꿔도 되겠는데? 아웃이야. 다음은, 오, 이건 내가 쓰는 핸드폰이네. 이거 꽤 많이 쓰던데. 아이폰 13 프로더라. 폰 이쁘긴 하네. 탈락이야. 설마 아직까지 생존한 핸드폰이 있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생존 신고해줘. 다섯 번째, 개인적으로 플립 이쁜 것 같아. 갤럭시 Z 플립 5 쓰는 애들아, 나도 바꿔볼까? 탈락이야. 다음은, 아, 혹시 구독 눌렀어?
구독은 왜?
나 곧 100만이라서.
그래, 100만 유튜버 만들어줄게.
정말 고마워. 기념으로 아이폰 12 미니는 아웃이야. 과연 마지막 핸드폰은? 너희 빠지면 섭섭하지. 가장 많이 쓰는 애들이네. 아이폰 14 프로 그리고 갤럭시 노트 20. 너희 말이야. 탈락이야. 어떤 핸드폰인지 댓글로 알려줘.